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오늘은 스마트폰 속 숨겨진 보물 중고 거래 플랫폼 활용법을 파헤쳐 볼까 합니다. 젊은이들만 쓴다고 생각하면 오산. 우리도 충분히 즐겁게 이용할 수 있답니다. 자, 그럼 함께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특별히 당근마켓에 숨겨진 기능 하나를 집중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바로 근처 가게 기능입니다. 동네 가게에서 파는 따끈따끈한 물건들을 집에서 편하게 구경하고 득템할 기회까지 얻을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자, 그럼 근처 가게 기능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당근마켓 앱을 켜고 아래쪽 메뉴에서 홈을 눌러주세요. 화면을 아래로 살짝 내려보면 근처 가게라는 메뉴가 보일 거예요. 여기에는 우리 동네 가게들이 올린 다양한 상품들이 사진과 함께 쫙 펼쳐진답니다. 떡볶이, 빵, 과일, 반찬 등 맛있는 음식부터 생활용품, 옷, 액세서리까지 없는 게 없어요. 마음에 드는 상품을 발견했다면 사진을 눌러서 자세히 보세요. 가격, 설명, 가게 위치 등 필요한 정보들이 모두 담겨 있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가게 사장님과 직접 채팅으로 문의할 수도 있어요. 마음에 쏙 든다면 바로 주문하고 결제까지 한 번에 끝낼 수 있답니다. 정말 쉽죠? 근처 가게 기능의 또 다른 매력은 바로 할인 혜택입니다. 동네 가게들이 특별 할인을 진행하는 경우도 많으니 꼼꼼하게 살펴보면 저렴하게 득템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답니다. 게다가 직접 가게에 방문하지 않아도 되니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당근마켓 근처 가게 기능 정말 유용하지 않나요? 이제 집에서 편하게 동네 가게들을 둘러보시고 맛있는 음식과 마음에 드는 물건들을 득템해보세요. 분명 삶이 더욱 풍요로워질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